안녕 여러분, 세림입니다. 응? 자룡이? 오, 그랬구나.
<laughs>
오늘은 What's in my bag을 찍어보려고 카메라를 켰는데요. 제가 What's in my bag을 제 채널에서 이렇게 딱 찍은 적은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오늘 마침 저와 강쥐와 지지가 풀 가방 세트를 가지고 있던 찰나여가지고 저희 유도바들은 요런 백 안 매요. 백팩!
무조건 백팩이다.
무조건 백팩에 그 일할 거를 다 바리바리 싸들고 다니는 보부상들이거든요. 저는 유튜버, 강쥐 직원이자 유튜버, 그리고 지지는 문방구 사장님이잖아요. 그 사람들은 가방에 뭘 넣고 다니는지 한번 다 같이 소개해보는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일단 이게 제 가방이거든요.
본인 것만 해서도 이십 분 정도 나올 것 같은데.
<laughs> 근데 이게 어떤 의도로 밖에 나가느냐에 따라서 조금씩 구성이 달라지긴 해. 근데 오늘은 그 구성들을 다 넣었어. 평소에 이렇게까지 다 넣고 다니진 않는데 주로 넣어 다니는 아이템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것들을 지금 다 넣었거든요. 이 구성에서 뭐가 빠지는 게 몇 개가 있고 이 정도지 항상 이렇게 들고 다니기 때문에 한번 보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가방 정보부터 알려드릴게요. 꽤나 많이 여쭤보시더라고요. 제가 좀 귀여운 가방을 잘 메고 다니죠. 가방은 네이키드니스라는 협찬 아닙니다. 제가 한 일 년 전? 네 추천으로?
나랑 나 연보라색 사고
니 추천.
아 맞아.
너는
지지는 연보라색 사고 저는 베이지 좋아해가지고 베이지색 사고 이랬는데 얘는 오프화이트로 갈아타고요. <laughs> 저는 아직 네이키드니스 쓰고 있는데 수납 공간이 많아가지고 그리고 제가 색깔 이런 색깔 좋아해가지고 잘 메고 있습니다.
아, 네. 때 별로 안 타나?
때를 탔어요. 어 별로.
사가지고 한번 세탁했잖아.
아 맞아. 한번 세탁했어.
네.
내 의지가 아니라 딴 사람이 빨아다 줬어요.
나 너무 더러워가지고 내가 세탁소에 갔다 가서 내 돈으로 <laughs> 빨아다 줬어.
지지가 빨아다 줬거든요. <laughs> 나 약간, 약간 그런 걸 되게 무뎌가지고.
음.
어디부터 보여드릴까?
일단 여기 보이는
보이는
네, 보이는
데부터죠.
데부터?
데부터. 네.
일단 여기 맨 앞에 망사망 같은 데는 주로 에어팟을 많이 넣고 다녀요.
네.
에어팟 프로. 이거 진짜 팬분이 선물해준 그 오이스터인데 이게 앨리스 진짜 찐덕들만 아는 그 시기예요.
어, 귀여워. 네.
이게 앨리스인지도 모를
어,
나도 몰랐어.
거야. 나는 앨리스를 정말 좋아하는데 거기 나오는 굴들이거든? 근데 이거를 팬분이 선물을 해주신 거야.
둘이래.
너무 귀여운데 이걸 또 내가 발견을 한 거야. 그래서 이렇게 조합한 거야.
딱이네. 어, 귀엽다.
그래서 이렇게 요거를 앞에다 넣고 다니고, 이거는 최근에 강주희가 사줘가지고 귀엽죠?
귀엽죠? 고양이.
강주희가 사줘서 이거 앞에다 잠깐 넣어놨어요. 그리고 아 이거! 이거 뽕실이 귀엽죠? 이거 일러페어에서 샀는데 작가님 이름을 몰라요.
샀어요.
내 뉴욕 가방에도 이거 달려있거든?
응.
근데 이름을 몰라가지고.
그냥 가서 산 거잖아요, 그죠?
<laughs> 어 그냥 가서 산 거예요. 그리고 이거 디즈니 월드에서 여기 내 개인정보, 내 이름이랑 번호 새겨놓은 거 귀엽죠?
응.
여기 밑에는 항상 넣어다니는 게 템포. 여기는 항상 템포 칸이에요, 저는.
아, <laughs> 네. 아, 진짜?
음, 템포 칸이랑 요즘 추가된 거는 그래도 이제 핸드크림을 좀 발라보자 하고서 넣고 한 번도 안 바른.
응. 아.
아, 나는 핸드크림 바른 거 굉장히 싫어해. 나 손이 끈적끈적해지는 게 싫고 손으로 뭘 주워 먹다가 핸드크림 맛이 나는 게 너무 싫어.
네.
그리고 요즘 필수템이죠, 이런 거. 근데 넣어놓고 한 번도 쓴 적은 없어요.
손세정제?
그리고 여기 여기는 주로 립밤이랑 립 같은 거. 이거 옛날에 이거 우리 만들었던 건데, 음, 여기 자룡이 카드도 들어있고요.
음. 맞아, 저거 되게 좋은데. 어, 많이 오랫동안 보관하셨나봐요. <laughs> 잘 안 빠지네요.
어, 그렇죠.
네.
그리고 이거 제가 좋아하는 작가님의 키링을 달아놓았던 기억이 나네요.
음.
그리고 이거는 민증을 잃어버렸었어요.
어. 어.
민증을 제가 육 개월 동안 집에서 잃어버렸었거든요. 최근에 찾았어요.
아, 진짜 어디 있었어요?
그래서 가방에 넣.
그것도 기억이 안 나.
내가 내가 내 예- 외투를 아야 나 하나만 빌릴게 이러고 했는데 거기 있는 거야.
아, 맞아. 외투에 있었어.
청자켓에
어, 청자켓에 있었어.
아, 음.
봄에 입었던 청자켓을 가을에 찾은 거죠.
아, 네네네.
어, 제가 진짜 물건 간수를 잘 못해요.
네, 맞아요.
한, 한 오십 개 훔쳐가도 몰라.
칠칠 맞아요.
<laughs> 제 민증 사진 보여드릴까요?
세림. 네.
스물한 살 때요.
되게 예쁘게 잘 나온 거잖아, 이거.
응, 스물한 살 때 예뻤지?
어, 예쁘다.
나 민...
예, 예뻤다. <laughs>
<laughs> 아, 이거! 아, 이따가 자세히 보여드릴 건데, 이거.
아, 예.
예. 이거 신상 모양속들 나온 거가 새로운 아이템들 나오면은 지지 사무실에서 훔쳐와가지고 맨날 가방에다 꽁쳐놓거든요.
네. 네. 아, 오케이.
그래서 이제 누구 만나면 이렇게 한 개씩 주고. 나도 지금 달았어요.
아, 귀여워.
내가 제일 귀여워하는 거예요, 이거.
음, 음.
아무도 안 알려주려고 그랬는데. 앞주머니에 이렇게 있고요. 옆주머니에는 주로 쉐이크 같은 거 나갈 때 이렇게 껴놓고 가요.
언제 껴넣으신 거예요?
아, 이게 나갈 때마다 급하게 껴서 갈 때가 있어요.
아, 그래요?
그거를 형상화한 거랍니다.
형상화요?
네, 지금 이렇게 이건 좀 연출이긴 해요.
아, 아.
연출이긴 한데 내가 이제 급하게 나갈 때 어떻게 간 쉐이크 같은 거 여기다 무조건 껴요.
어떻게 가는지? 아.
물 타 마시는 거 말고 그냥 마시는 거 있잖아. 그런 것도 이렇게 껴가지고 빨리 나가면서 이렇게 마시고, 이런 것도 가끔씩 챙겨나가요.
음. 음, 음.
배고플 때 먹으려고. 약간 연출이 있었어요.
네.
솔직히 말할게요. 이건 약간 연출이긴 해요. 근데 나갈 때 이제 가끔씩 이렇게 한다는 걸 표현하고 싶었어요.
아, 근데 쉐이크는 챙긴 거 내가 보긴 했어.
어, 그죠? 쉐이크 많이 챙겼어요. 이거, 이거 약간 에반데.
어, 어. 어, 갑자기 약간, 어?
어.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주머니가 진짜 많아.
음.
어, 이 주머니가 많아서 너무 좋아요.
어, 수납력이 진짜 좋다.
여기 이거, 아, 이거 좋은 거.
음.
뒤에 캐리어.
캐리어?
아, 근데 캐리어를 쓸 일이 없어요.
어.
<laughs> 이제 중간 칸으로 가겠습니다.
음.
중간 칸에는 진짜 이건 좀 찐인데 다이어리.
아, 다이어리.
주로 다이어리를 위한 칸이에요.
홍세림 뇌잖아요.
저 이거 없으면은 살아갈 수가 없어요.
일 못해요. 네, 다시 택시로, 택시 타고 집에 돌아와야 돼요.
진짜 어느 정도냐면은 자룡이 동물병원을 갔어. 그래서 동물병원에서 그 다음 예약은 언제로 잡아드릴까요? 이때 괜찮으세요? 갑자기 홀, 뇌, 뇌 정지가 왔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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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에 전화해서 강주희 나 집에 다이어리에 먼슬리 칸 좀 찍어 보내줘.
네.
<laughs> 진짜 진짜 저래.
진짜 잘해.
어, 진짜 그래요.
나도 몇 번 그랬어.
왜냐면은 내가 여기에 적혀있는 스케줄을 머릿속에 넣지를 못하고 항상 여기다가 넣어놓거든요.
어, 맞아, 맞아.
그래서 이거를 보지 않으면 난 스케줄과 일을 할 수가 없다. 그래서 저의 그냥 피와 살과 땀 같은 그런 존재죠.
땀.
이걸로 뭐 다 써요. 아이디어 노트도 여기다 쓰고.
그래서 저거 훔쳐가면 홍세림은 없잖아요.
어, 이거 훔쳐가면 저 이제 유튜브 영상 못 올려.
진짜 진심이에요. 이거는 누구 거지? 누가 줬지?
너 내 거 훔친 거잖아 이거.
어, 이거 지지 거 훔쳤어요.
아,
잘 어울린다.
<laughs> 그쵸, 그쵸, 딱이죠.
딱이네요. 잘 훔치셨어요. 네.
이거는 더 넣으려고 여분 챙겨놓은 거.
진짜 많이 들고 다닌다.
아니, 근데 이거는 평소에 들고 다니는 게 아니라 지금 넣어놓으려고 여기다 추가하려고 지금 가져온 거야.
아, 어, 어.
이것도 연출하신 거예요?
아, 약간! <laughs> 그리고 가끔씩 다꾸를 할 때 챙겨 다니는 파우치가 있어요. 펜이랑 마테랑 이거 포스트잇이랑 스티커랑 뭐 이런 여분 스티커들 있잖아요.
마테도 있네요.
막 알스, 수스 이런 이런 거.
음. 음. 아, 그 약간 카페에서 일할 때 작업이 좀 지루할 때.
어, 편집하기 싫을 때 지지랑 이거 펼쳐놓고 다꾸를 하거든요.
아, 맞아.
아, 예.
그거를 위해서 이제 챙겨 다니는 파우치가 있는데 맨날 들고 다니진 않고 가끔씩 필 받을 때 어, 오늘은 여유가 좀 있으니까 다꾸도 해야겠다 싶을 때 이렇게 집에서 원하는 테마별로 이렇게 넣어가지고 구성해서 다니는 파우치예요.
음, 음. 음.
그래서 이건 맨날 들고 다니진 않는다는 거. 노트북 다이어리가 제일 큰 구성인데
모기 있다.
어, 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어, 잘했다.
대박.
잘했다.
뭐 많아 보이지만 사실 이것저것 다 챙겨 다니는 스타일 아니에요. 사실 핸드크림이랑 립밤도 약간 급하게 넣어 놓은 거라서 어, 저는 템포 정도만 들고 다녀요, 진짜.
아, 아, 연출이 좀 있었군요. 아, 네.
그 다음에 어...
자룡이는 안 넣어 다녀요?
혜령아 일로와.
자룡이 들어와.
어어.
아, 간다. 그건 안 들어간다고
왜, 왜, 왜.
<laughs> 등을 돌려.
직감했나 봐.
자, 여기가 제일 중요해요, 사실.
오, 뭐 귀여운 게 있다?
따라다란딴. 아.
와, 색감 봐, 색감.
어.
마음에 안 들어.
<laughs> 베이지색을 굉장히 좋아하는 편이긴 해가지고 제가 베이지 인간이란 말이에요. 이번에 아, 많은 분들이 노트북 파우치 안 나오나요? 노트북 파우치랑 아이패드 파우치 재입고 안 되나요? 새로 제작 안 하시나요? 라고 정말 많이 여쭤보셨는데요. 이번에 진짜 이를 갈고 노트북 파우치를 샘플을 제작을 완료해서 제가 들고 다닙니다.
나왔나요? 박수! 박수!
박수! 작년에 나왔던 파우치 약간 이렇게 생긴 파우치가 있었어요.
네.
귀엽긴 했으나 처음 만들어 본 거기도 했고 약간 아쉬운 점이 많은 첫 번째 파우치였어요. 근데 이번에 어, 다시 초심으로 돌아가서 우리 맨 처음에 만들었던 빵 테마의 다이어리가 있었는데 식빵 자룡을 테마로 해서 노트북 파우치, 아이패드 파우치를 새로 제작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가지고 샘플 지금 따끈따끈하게 나와가지고 가방에다 넣어놨는데 짜잔!
네. 어. 귀여워. 아, 진짜 귀여워.
아, 이거 솔직히 지지랑 같이 만들고 우리 제품이어서가 아니에요. 너무 귀여워요, 그냥.
너무 귀여워.
완성도가 너무 높아서 그냥 만족도가 너무 높고 솔직히 여러분 안 사도 돼요.
네.
그냥 내가 쓰려고 만들었어요.
항상 본인이 쓰려고 만들잖아요.
진짜. 아, 우리가 쓰려고 나는 아이패드 파우치가 필요했어. 이 식빵 쉐입.
아, 너무 귀여워요, 진짜.
이게 여러분 근데 이게 문제가 있어요. 지금 굉장히 serious한 문제가 있거든요.
네.
이렇게 네모로 만드는 것보다 <laughs> 이렇게 다른 형태로 만드는 게 최소 몇천 원?
아,
정확히 말씀드리면 너무 이제 우리 사업장 영업비밀이니까 진짜 몇천 원이 더 비싸요.
영업 비밀인가요? 네.
원가가. 그래서 사실 고민을 많이 했어요. 맨 처음에 뽑은 샘플이 있거든요. 이게 이제 미니 버전만 그러면은 그냥 수량 조금만 해가지고 그냥 특별 에디션으로 이렇게 미니 버전으로만 하자.
음.
나머지는 네모로 하고.
음.
그래서 네모는 약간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샘플을 뽑았었거든요. 이렇게 뽑았는데 이 쉐입이랑 여기 빵 테두리 이 지퍼 라인과 요렇게가 너무 잘 어울리는 거야.
어, 너무 귀여워.
이걸 포기할 수가 없었어요.
아.
그래서 다 뒤엎고 그러면은 제일 수요가 많은 십일 인치를 그냥 이 쉐입으로 하자.
어.
가격이 조금 더 나가더라도 이렇게 십일 인치를 많이 뽑자.
음.
진짜 이게 큰 문제인 게 제일 큰 십오 인치 노트북 파우치보다 단가가 훨씬 비싸.
네, 이게 진짜 비싸요.
헐.
근데 포기할 수가 없었어요.
포기했어.
아,
이거 같이 보면 보이지도 않, 보이지도 않아.
어, 이거 봐봐. 어, 보이지도 않아. <laughs> 이게, 이게 아니야. 이게 아니라고.
음. 음.
이거야. 일단 이걸 뽑자. 왜냐면 내가 이거 사이즈의 아이패드를 가지고 있어가지고 내가 갖고 싶었거든요.
<laughs> 네.
제가 지금 이거 프로 십 점 오 이 세대 아이패드를 가지고 있어가지고 뭐 문서 작업만 할 때 이거 들고 나가거든요.
네. 음.
그래서 요거가 쏙 들어가고 여기 안쪽에 보면은 뭐 아이패드 펜슬 넣는 란이 있어요.
어, 이거 맨날 잃어버려.
그래, 이렇게 이게 있어야 돼. 나도 맨날 잃어버려가지고 새로 산 거예요.
어. <laughs> 맨날 잃어버리잖아요, 진짜.
네, 저 진짜 맨날 잃어버리거든요.
예.
이거 약간 극세사 뽕신뽕신한.
음.
스크래치 안 나고.
어, 뒤에는 실제 자룡이 발바닥을 따서 만든 자수입니다.
아! 어, 귀여워.
그리고 이번에는 여기 양쪽에 고리를 달아가지고 요거는 이제 추가로 구매를 해서 메고 다닐 수 있어요.
음. 음. 와, 좋다.
나 어제 메고 나, 메고 나갔다 왔거든?
어. 어, 좋다.
이렇게 매도 되고 이거 길이 조절할 수 있고 아니면은 이거를 좀 짧게 해가지고 약간 이렇게, 이렇게 걸쳐서 들고 다녀도 되고.
응. 아, 이렇게. 어, 괜찮다.
응, 괜찮지?
음, 음.
그 다음에 노트북 파우치!
네.
드디어 드디어 새로 나왔습니다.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짜잔!
따라따라따. 잉, 귀여워. <laughs> 어, 귀엽다.
오랜 시간 기절하시네요. <laughs>
이번에 식빵 테마로 새로 제작을 한 빵 트레이 위에 약간 여러 가지 귀여운 식빵이랑 자룡이가 이렇게 딸려 올라가는.
아.
근데 이번에 제작하는 업체에서 우리 자수가 역대급으로 어려운 자수였대. 디테일이 제일 많이 들어간.
색도 많고 겹쳐있는 게 엄청 많아.
아.
열심히 머리 굴려가지고 둘이 하고 왔고, 그래서 이번에 십삼 인치랑 십오 인치를 제작을 했는데 이게 지금 십삼 인치예요.
예쁘다. 좋아요.
보통 십삼 인치, 십오 인치 둘 다 약간 여유롭게 제작이 되거든요.
네.
그래서 제가 노트북이 맥북 십육 인치예요.
음.
근데 들어가긴 들어가. 아주 타이트하게. 그래서 아마 자세한 사이즈 같은 거는 뭐 예약 판매할 때 홈페이지에 있을 예정이죠.
어, 어.
왜냐면 기종이 워낙 천차만별이기 때문에 뭐 삼성 무슨 노트북 거기 십삼 인치에 들어가나 이러면은 내가 삼성 그 노트북이 없기 때문에 본인 노트북을 약간 실측을 해가지고 비교를 한 다음에 그거를 선택하는 게 좋지 싶습니다. 근데 십오 인치는 조금 그래도 십삼 인치에 넉넉하게 들어갔거든, 맥북이. 근데 이게 십육 인치여서 조금 더 커요. 그랬더니 너무 타이트하게 들어가. 그래서 나는 십오 인치에 넣으려고. 이건 제 맥북 십육 인치고요. 램 삼십이 기가, 에스에스디 일 테라 어쩌고 저쩌고 어쨌든 약간 사백오십만 원짜리였어요.
진짜 비싸다.
이게 없으면 이제 저는 여러, 여러분들이 영상을 볼 수 없고 저는 살아갈 수 없고, 이거는 저의 심장이 두 개가 있다면 요 심장 하나와 요, 요렇게 저는 두 개의 심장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아, 네네네.
이게 없으면 저는 살아갈 수가 없어.
하이브리드 세미소사 리오레이미.
어.
<laughs>
<laughs> 얘도 이렇게 여기에 이제 자룡이 발자국이 들어가 있고요.
아, 귀엽다.
얘도 이제 여기 양옆에 이게 달려 있어가지고 마찬가지로 이 선,
음.
아, 낄 수 있나요?
그럼요.
끈 안 낄 사람은 그냥 키링 달아도 돼.
어, 키링 달아도 되고, 키링도 이번에는 약간 미뤄졌지만 이 테마로 나올 예정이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참고하세요.
음. 아.
이것도 약간 요렇게 좀 짧게 해가지고, 얘는 이제 무거우니까 이렇게 매기엔 너무 이제 클 수 있거든요.
음, 음.
내가 매보니까 조금 짧게 해서 요렇게 얘 너무 의지하면은 약간 위험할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잡고 이렇게 어깨에 걸치고 좀 편하게 메고 다닐 수 있는 느낌.
아, 귀엽다. 음, 음. 그래도 그냥 드는 것보단 가, 그래도, 음.
훨씬 편하죠? 얘도 안에 마찬가지로 뽕신뽕신 극세사고요.
음.
여기 디테일도 있어요.
왕.
그리고 여기 지금은 요, 요 찌빠로 돼 있지만 이것도 식빵 모양으로 될 예정이에요.
따로 제작을 했어.
따로 제작했어. 아, 이거 진짜 너무 예쁘게 나와가지고.
진짜 너무 예뻐. 나 진짜 너무 예쁘다고 생각했어.
그지? 그래서 여러분 이거 많이 물어보실 것 같은 두 가지 질문에 먼저 대답하겠습니다. 어떻게 사요? 예약 판매를 하기로 했습니다. 예약 판매 땐 수량 제한이 없어요, 여러분. 나중에 제 입고 안 되나요? 이럴 때는 이제 여러분들 간이 쫄리실 수 있기 때문에 예약 판매 때 사고 까먹으셨다가 나중에 천천히 받아보시는 거 추천합니다. <laughs> 왜냐면은 이게 수량이 다 만들어지기까지 좀 걸리기 때문에 한 달 정도 걸릴 수가 있어요. 하지만 지금 못 사면 또 언제 살 수 있을지 모르잖아요. 이번에 너무 예쁘게 나와가지고 핫한 예약 판매 예상해 봅니다. 아무튼 요거 예약 판매할 예정이고, 가격은 정했나요, 사장님?
자막으로.
자막으로 나간답니다. 근데 이게 이제 지난번보다 사실 저는 단가를 더 줄이고 싶었어요. 근데 불가능했어요.
짠.
너무 예쁘, 예쁜 게 난 더 중요해가지고.
맞아.
저번보다 추가된 게 엄청 많아가지고 자수랑 디테일이랑.
맞아요. 맞아. 뭔가 엄청 많아져서 단가를 절대 줄일 수가 없었고, 근데 그거에 비해서 판매 가격을 막 엄청나게 더 책정하지 않으려고 노력하는 중. 그래서 가격이 어, 이 정도로 형성될 예정입니다. 오늘부터 예약 판매하나요?
네.
밑에 더보기에다가 써놓을 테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까 그 제가 소개했던 엄청나게 귀여운 요 모양톡들도 오늘 판매를 같이 시작을 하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밑에 홈페이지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노트북이 사실 저는 이 가방에서 제일 중요한 부분이었고요.
네.
그리고 이거 너무 귀엽지?
아, 뭐야. <laughs> 귀여워.
이거랑 또 다 세트예요.
같이 넣으면 되겠다. 그치?
어, 이렇게 나 같이 넣고 다니려고 이번에 새로 제작한 자룡이 한입 베어물은 쿠키 마우스패드.
손바닥이랑 비교해줘. 얼, 얼마나 크긴가.
지난번에 만든 자룡이 마우스패드가 생각보다 좀 작게 돼가지고 이번엔 좀 여유롭게 제작을 했고요.
아, 좋다.
이거는 옛날에 옛날에 그 서일페인가?
식빵 되게 좋아하시네.
어디서 이 파우치를 판매를 하길래 이거 패치를 내가 사서 붙인 거야.
음.
고데기 같은 걸로 이렇게 누르면은 이렇게 붙거든요.
아, 만든 거네요.
그래서 내가 이렇게 만든 거야. 여기에는 또 심장과 같죠? 이거를 이제 카페 갔는데 안 갖고 왔다. 집에 다시 가야 돼요.
음.
충전기.
아, 충전기.
이거 충전기랑 이거 제가 쓰는 마우스. 이거는 로지텍 엠엑스 애니웨어 투 에스디 카드 연결하는 거.
음.
이런 거를 이제 여기 파우치 같은 데다가 원래 잘 안 넣고 다녀요.
원래 다 돌아다니잖아요.
네. 원래 그냥 여기다 다 쑤셔넣고 나가요.
네.
이거는 이제 연출했습니다.
네.
있어 보이잖아요? 절대 이렇게 안 넣고 다녀요.
어, 저 정돈된 사람처럼 보여요.
아, 그리고 요즘 마지막 아이템인데 제가 새로 사가지고 이제 쓰고 있는
네.
아, 미쳐버리겠어 진짜.
아, 진짜 저거 좀, 내가 홍세림한테 저거 좀 뺏으라고.
<laughs> 이거는 절대 또 이렇게 하드 케이스 채로 안 들고 다닙니다.
그냥 들고 다니잖아요.
그냥, 그냥 막 들고 다녀요.
네, 목에 끼고 다니잖아요.
제가 목에 끼고 다녀요. 최근에 제가 구매한 소니의 헤드폰. 계속 헤드폰을 갖고 싶다 생각했는데 딱 꽂혔어.
너무너무 갖고 싶었어?
꽂혀가지고 샀어요. 더블유에이치 천 엑스엠 포 마크 포. 색깔이 너무 내 스타일.
근데 생긴 거 진짜 예뻐.
어.
색이.
근데 나랑 안 어울려.
아니 근데 너 낀 거는 괜찮은데 이렇게 목에 걸어봐.
어, 걸고 다니는 게 좀.
거, 걸고 저러고 저를 기다리거든요 밖에서. <laughs> 약간 외면하고 싶어.
파란 머리에 헤드셋 낀 다음에 자룡이 티 입고 다니거든요.
그러고 약간 되게 몸을 가만히 안 있잖아요.
아, 아.
네, 되게 되게 그 내가 취할 수 있는 약은 <laughs> 오직 음악뿐.
아, 보면 못 본 척 해주세요.
아,
<laughs> 저러고 다니는데 알아보면 당황한다.
아 맞아. 어, 어, 안녕하세요 이러면서.
아, 아야. 그래서 요즘에 음. 새로 산 이 헤드폰으로 작업을 하면은 세상과 나를 단절시킬 수 있어요. 그렇습니다.
네.
저의 What's in my bag은 이렇게였습니다.
그러면 그 다음은 누구죠?
다음은 어, 너 하자.
제가 할까요?
너 보자.
네, 네, 네.
너 일로 와봐. 강주희 가방 차례.
제 가방은 요거예요. 일단 저도 백팩이에요. 백팩을 안 들고 다닐 수가 없어.
아, 당연하지.
그래서 어쨌든 요 반스 가방은 미국에서 산 거라 분들이 물어보시는데, 아 그래요 그래요?
저, 저 강주희 씨 그 이게 설명이 길어질 것 같거든요. 어, 말이 굉장히 많으셔가지고.
가방은 미국에서 사서 정보가 없다.
아, 오케이.
네, 그럼 앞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예. <laughs> 앞에 주머니가 두 개 있네요.
네, 두 개 있는데 이거 되게 활용도가 높거든요.
음.
그냥 갑자기 급할 때 네, 팩트 하나 들고 다니고요.
팩트.
그리고 에어팟 가끔 허리춤에 끼고 다닙니다.
에어팟. 아, 맞아요. 제가 허리춤에 끼고 다니더라고요.
네, 그러면 굉장히 좋아요. 안 잃어버리거든요. 이런 게 있네요. 이거는 홍세림 집에서 훔쳤어요. <laughs> 본인이 버린다고 하셔가지고 제가 호다닥 가져왔는데 이걸 보더니 어 이거 내 거 아니야?
아, 제가요? 아.
이러고 너가 나한테 버렸어? 라고 <laughs> 얘기했어.
<laughs> 어.
그래서 샤넬 립스틱 제가 호로록 해버렸고요. 그리고 이건 립밤입니다. 유리아주. 그리고 이것도 홍세림이 준 요런 거 들고 다니고요.
어.
그리고 홍세림 집에서 <laughs>
아, 그래. <laughs> 다 내 건데?
네, 홍세림 집에서 훔친 어, 곱창 밴드. 네, 노란색을 주셨어요, 본인이.
어. 음, 내가요?
네네네. 앞에는 이거밖에 없어요.
어, 오케이, 오케이.
이거는 영국에서 산 귀여운 곰돌이에요.
아, 귀여워.
귀엽죠?
음.
보통 이렇게 안 열고 그냥 이렇게 열어요.
음. 어, 어.
열면 이렇게 들어있죠.
일단 여기 국룰이죠? 우리 여기 있다가 노트북 들고 다니는 거는.
네, 노트북. 이거는 정보는 잘 몰라요. 홍세림이 산 거라서.
아, 이거는 맥북 십오 인치.
십오 인치.
십육 인치 나오기 전 모델이고, 램이 십육이었나 삼십, 이거
아, 삼십이야.
아, 삼십이야.
삼십이에요.
되게 잘 돌아가더라고요.
어, 어, 삼십이 기가예요.
아주 수잡을 책임지고 있는 그런 애고요.
<laughs> 네, 이게 있고.
그리고 모자! 그냥 네, 모자 많이 쓰, 머리를 잘 안 감아가지고 어, 네네네.
강주희 모자 되게 많이 쓰잖아요. 나도 안 감긴 하는데, 네, 네.
이거 여주 아울렛에서 산 폴로 모자입니다. 그러고 안경 들고 다니고요.
안경집 항상 들고 다니잖아요.
네, 갑자기 립밤이 있네요. 몰랐어요. 잃어버렸었는데 찾았다. <laughs> 그러고 어, 갑자기 필카가 나왔네요.
어, 약간 연출이 있지 않나.
아니요, 제가 사진에 관심이 굉장히 많아서 어, 네네네.
아, 아, 사진에 관심이 그렇게 많았어요, 평소에?
이렇게 돌려가지고
어, 어, 처음 봤네.
어, 어.
포탁 찍으면은 나중에 상하려고 제가 또 이거, 이거 해봤거든요.
어. 아, 그런 취미가 있는지 오늘 알았네요.
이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꾸미기.
어, 귀엽다고 생각해요.
어, 잘했죠 그래도.
네.
네. 그리고 요거는 빅시아 들어있고요.
아.
뭐 이런 거 들어있어요.
어, 이런 거 필수지, 우리는.
네, 요런 거 들고 다니고 요거는 그냥 샘플로 받은 향수 같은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프라이타 지갑이에요. 이거 고구마 정예지가 추천해줘서 샀어. 얘랑 너무 잘 어울려요.
음, 잘 어울린다.
그치? 그래서 여기에는 <laughs> 아파트 출입카드, 경기도 재난카드. <laughs> 그리고 제가 서브웨이 맨날 받는 거 첫 번째밖에 안 지켜요. 네, 맨날 잃어버려가지고.
<laughs>
그리고 운전면허증 있고요. 사진.
아, 진아방에서 찍은 거군요.
네네네. 먼 진아방에서 찍은 그런 사진입니다.
네. 음.
그리고 여기도 향수 샘플이 있네요. 네, 요거.
우리 루이비통 갔다가 받은 거.
아, 그리고 대박은 이거예요. 귀엽죠? 이거 정...
음, 최근에 구매하셨잖아요.
네, 핀과 제이크. 이렇게 열면 자, 빗, 꼬리빗.
비. 어, 어.
약간의 연출, 이상한 연출이에요.
<laughs> 음.
왜 연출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뭐 멋있어 보이지도 않고.
어.
그리고 핸드크림. 네, 핸드크림 되게 좋아하기 때문에 자몽향으로.
저, 저와 다르게 좋아하죠. 와, 자몽향?
네, 되게 좋아해요.
발라볼래.
자몽향이 엄청 심하지 않아.
아, 진짜? 나 자몽향이 심하게 좋은데?
응. <laughs> 냄새 되게 좋지 않아?
어, 괜찮다.
그치?
그 다음.
그리고 향수 하나 들고 다녀요.
강주희가 향수를 진짜 좋아요.
맨날 좋은 향 나.
네.
이거는
르라보예요. 이걸 선물 받아가지고 요거를 들고 다니고.
록시땅 굉장히 좋아하시나봐요.
아, 록시땅 저번에 아울렛 같이 갔을 때 요거 세트를 제가 샀어요. 아까 그 립밤이랑.
아, 강주희는 향에 관심이 많은데 저는 향에 관심이 없어가지고.
약간 베이비.
고양이 때문에 못하잖아.
아, 맞아. 고양이 때문에 좀 못하는 것도 있지.
어, 약간 어, 그렇기도 해.
그리고 네, 손세정제.
아, 이거 강주희가 맨날 들고 다니는.
뉴욕에서 한 이십만 원 긁은 거기 중에서 지금 남아있는 애들이에요. 이게 되게 향이 강해가지고 뭔가 손에 뭔가 텁텁할 때 잘 날라가. 마지막으로 립은? 이거 똑같은 거거든요. 사실 패키지만 다른 거예요.
에?
색이 똑같던데?
그래?
아닌가? 아니네요. <laughs> 아니었습니다. 저 똑같은 줄 알고 그냥 막 바르고 다녔는데 다르네요. 하나는 크레센도 색상이고 이거는 베즐레드였어요. 이거 한번 뒤집어서 해볼까요? 뒤집으면 이렇게.
화났다.
그럼 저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 가방을 소개하겠습니다. 저 이거 여주 아울렛 오프화이트에서 큰맘 먹고 산 가방이고요.
맞아.
아니 그 연보라색 가방 나 잘 메고 다녔잖아. 근데 너무 옷 입는 거에 제한적이어가지고.
어, 어. 맞아, 보라색은 좀 그래. 아니, 바깥에부터 보여주세요.
아, 바깥에 주머니가 이렇게 두 개 있고요. 진짜 완전 보부상이거든요. 그래서
네.
아, 맞아.
빨리 할게요. 자, 손거울! 근데 빛, 빛이 달렸어요. 너무 좋아요.
<laughs> 어, 저 좋다.
자, 아, 저 한 이
이거 내가 옛날에 준 건데.
아, 네.
년째 잘 쓰고 있거든요.
어, 예.
자, 립!
밖에 안 바른다.
눈물!
아, 진짜 이건 리얼 보부상이다.
눈물. 어, 야, 재밌다.
머리가 갑자기 묶고 싶어요. 아, 다음!
<laughs> 다음, 옆에, 옆에.
자, 이거는 어제 돌아다니다가 뽑기를 했는데요.
네. 뭐야? 뽑기 했어?
너무 징그러워요. 눈알이.
<laughs> 너무 귀엽다. 나 이런 거 진짜 좋아하는데.
어.
다음! 갑자기 배고플 수도 있어요.
어, 이거 우리 집에서
네.
음, 아니야, 내가 추천한
훔쳤나봐요. 아, 그래요?
맞아.
거잖아.
그래서 애들 다 샀잖아, 저거.
음. 그리고 옆에 주머니가 하나씩 있는데 이쪽은 에어팟 자룡이, 그리고 이쪽은 지갑.
아, 귀엽다. 네.
이거는 미국 우드버리 아울렛에서 샀어요.
음.
자룡이 사진.
아, 본인이 키우는 고양이신가 봐요.
아, 제가 키우는
아,
아, 자, 여기서
고양이거든요.
진짜요?
티엠아이.
네.
자룡이 인스타 계정 자룡 뭐였지?
자룡 일칠.
자룡 일칠.
아이디도 몰라.
자룡 일칠의 계정 주인은 지지예요.
주.
내가 운영하는 거였다.
어, 예, 저는 좋아요만 누를 뿐 모든 게시물과 글을 지지가 올리고 있기 때문에 저는 그냥 진짜 그냥 밥만 주는 사람이고.
그러니까 네.
너 엄마 누구야?
<laughs> 와,
<laughs> 이렇게 안에는 이렇게 있거든요.
아.
제일 중요한?
일단 여기 제일 중요한 거, 여기 우리 다 똑같아요.
어. 저는 짐이 정말 정말 많은데 정말 무거워요. 아이패드랑 아이패드 키보드, 이게 제 돈을 벌어주는 친구고요. 프로 삼 세대 십이 점 구 인치. 그래서 저는 이렇게 탁착 붙어요.
음.
그리고 다음 마우스패드. 카페 갔을 때 가끔 책상이 오돌토돌한 게 있어.
아. 맞아. 안 되는 게 있지. 맞아.
그래서 이거 마우스패드 들고 다녀야 되고, 이거는 어, 맥북 십육 인치, 램 삼십이 기가, 에스에스디 일 테라.
저랑 똑같은 거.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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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트북 거치대.
이거 굉장히 추천합니다. 이거. 아, 거치대인데 이게 나 여러 개 샀었잖아.
아!
근데 이게 제일 가볍고 튼튼해.
맞아, 맞아.
이거는 이렇게 착 해가지고 이렇게 각도 조절한 다음에 착 쿠팡에서 샀어.
파이브 메이?
다음 이거 다이어리.
이것도 없으면 안 돼.
아, 저도 이거 제 돈 관리랑 스케줄 관리랑 아이디어 다 여기 있거든요.
아. 이거 귀여워요.
이거, 이거 강주희 씨가 사주신 건데 너무 귀엽죠?
네네네네. 할로윈. 너무 잘 어울린다.
바로 착용. 아주 찰떡이죠.
응, 응.
파우치. 언제 산지 모르겠는데 이상한 얼굴.
아.
여기는 화장품이 있어요.
아, 여기.
화장 잘 안 하는데 가끔 하고 싶을 때도 있잖아요.
어우. 네. 아, 외박 자주 하시잖아요.
아, 외박 해가지고 갑자기 중요한 자리가
예.
자, 여기서 티엠아이 투.
생겼다.
지지는 일주일 칠 일 중에 한 삼, 사 일은 우리 집에 있어요.
한 십 일 챌린지를 해봤거든요.
어, 우리 집에 십 일 동안 같이 있기 챌린지를 했었는데.
홍세. 어, 너무 간단하더라고요.
음.
이게 중요해.
아,
저의
어, 이거 뭐야?
귀여워.
이거 어, 거기서 할인 갑자기 한다 해가지고
카툰 네트워크.
음.
샀는데 엄청 많이 들어.
와, 야, 진짜.
와, 너 진짜 모부상이다.
<laughs> 아, 그, 심지어 좀 줄였어.
뭘 들고 다니는 거야?
일단 충전기. No sugar candy를 좋아해서
그거. 응, 응.
어, 이런 거 진짜 맨, 맨날 들고 다닌다가 헬식초.
맞아.
와, 너 진짜 뭐 많다.
맨날 콧물을 흘리기 때문에 <laughs> 콧물 눈물, 저 맨날 눈물 흘리고 있거든요.
<laughs> 눈물도 많이 흘리잖아요. 예, 예.
그래서 이거 물티슈.
네.
제가 갑자기 도장을 찍을 수도 있으니까요.
아, 아, 데뷔를 엄청 하시네.
<laughs> 아니 뭐, 아, 갑자기 앞머리를 빗어야 돼가지고 앞머리 빗.
네네네. 또?
홍세림 집에는 바디로션이 잘 없어가지고 바디로션 들고 다니고, 이거 스티커 코팅 샘플인데 들고 다녀요.
아, 아,
왜 그걸 들고 다녀?
내가 갑자기 어떤 스티커를 만들고 싶을지 모르니까 입술, 아, 그리고 머리카락 맨날 잃어버려.
뭐가 이렇게 많아. 아, 되는데요?
야, 나 대일밴드 들고 다니는 처음 봐.
제 주변인들이 갑자기 다칠 수도 있어.
아, 지금 많이 다치시잖아요.
네, 다치.
아, 제가 좀 많이 다치는데 저는 별로 관심이 없거든요.
다치.
아, 네네네.
그리고 제가 치실 필수입니다.
네, 치실.
필수.
아, 아, 네.
그리고 입냄새 나면 안 되니까요. 입냄새.
이거 왜 들고 다니는 거야?
그리고 자료 <laughs> 자료 사진.
우리 아들.
야, 너 진짜 뭐 많이 들고 다닌다.
자, 됐습니다.
와.
그리고요, 이거 필수.
아, 귀여워. 뭐야?
저는 스마일 라식을 했는데요. 맨날 하루 종일 컴퓨터 보니까 이거 안경. 어.
블루라이트 차단.
아, 블루 라이트 차단.
어, 라이트 차단, 어.
이거 근데 이거 진짜 끼면은 눈이 안 피로해.
어.
너무 좋아.
근데 저 이거 케이스 정보 너무 궁금해요.
아, 이거 텐바이텐인가 스누피 안경 케이스 치고 샀어요.
아, 어.
근데 비쌌어. 이만 원 가까이 했어.
비싸다.
와, 귀엽다, 근데.
그리고 어제 박살난
네, 많이 삐뚤어지셨거든요.
어.
그래서 조금 슬픈 충전기.
여기? 네.
끝! 아, 아니, 안 끝.
안 끝?
마우스.
아, 마우스.
이거 제가 약간 눈치를 많이 봐가지고 무서운 끝이에요.
와, 너 진짜 뭐 많다.
진짜 뭐 많다.
저는 이거 찍는다고 넣어놓은 게 솔직히 몇 개 있는데 얘는 진짜 많이 들고 다녀.
아, 진짜 많이 맨날 무거워.
보부상. 아이패드랑 노트북도 항상 같이 들고 다닐 때가 많으니까.
그러니까 너는 넣었고 얘는 뺐어.
어.
아, 맞아. 나 좀 뺐어.
<laughs>
음. 끝!
어?
놀랐지? <laughs> 끝!
응.
응?
안녕!
안녕!
하나, 둘, 셋, 화이팅!
야!
아,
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얍! 아, 얍. <laughs> 하나, 둘, 셋, 얍!
하나, 둘, 셋. 화이팅!
<laughs>